아이고, 자 이제 또 갑시다.
어디 대전에 어딘데 오빠? 대전 사나이. 나를 대전의 맛집으로 이끌어줘.
바다를 안 가도 되는 횟집이야. 모든 모든 해산물이 다 있어.
아 진짜?
무조건 가야 되는지.
대흥동에서 회를 보여주겠다는 거지.
가시죠. 자, 찰칵 찰칵 찰칵.
오빠 저거 봐.
아하, 먹어볼까요?
사장님 여기다 주세요. 우와.
이게 뭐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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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?
오, 오, 오.
갑자기 이게 뭐야?
광어회고요.
네.
광어 위주로 하나 나오고 지금 연어, 도미, 요건 요새 방어철이라.
아, 알겠습니다.
광어요? 잘 먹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묵은지 씻은 거에다가 광어. 광어 이렇게 올리고 간장 고추냉이 살짝.
잠깐, 왜 회가 두 개요?
아니야, 한 개야.
너는 첫 쌈부터 장난질이냐?
맛있네, 묵은지에다가 이렇게. 음!
아,
음!
방금 가볍게 톡 찍어야 돼, 톡.
음.
많이 찍으면 안 돼. 톡.
와, 잘 먹. 살짝 이거만 찍어서. 음, 맛있겠다. 음! 음!
이 집은 올 때마다 그 뭐랄까, 갓
어? 올 때마다 자주 왔었어? 탕 들어온다! 와! 어, 지금 뭐가 또 있는 것 같은데요?
뭐야 뭐야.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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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역시 역시 와.
어머머머머, 어머머머머머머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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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, 어머야. 아.
우와, 이거 힘 엄청 센데?
음. 요렇게, 요런 거 좋아하잖아요. 요런 낙지. 요렇게.
아, 기가 막힙니다. 기가 막힙니다.
지혜 선배가 그러더라고. 오빠 낙지를 좀 많이 먹여야 된대.
왜?
기력에 좀 좋고, 좋다고.
여보, 밖에서 무슨 얘기를 하고 돌아다니는 거예요?
오, 국물.
와, 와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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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.
바다다.
아, 이렇게 개운해도 되나?
아, 여기가 바다다.
와, 이렇게 얼큰해도 되나?
사장님, 제가 요새 사업을 준비하거든요.
네.
그래서 이 호점을 좀 얻으려고 하는데 이렇게 신선한 이유가 뭐예요, 이게?
일단은 재료, 신선한 재료를 어떻게 받고 그걸 잘 청결하게 잘 관리하느냐에 그러니까 기본을 지킨다는 거죠.
아,
네.
음. 아, 저는 이렇게 매력적인 이런 음식들 표현하자면 좋은 남자라고 표현할게요.
음, 나는 좋은 여자.
음.
저는 좋은 음식.
좋은 음식.
음,
이 모든 대전의 이 맛있는 회가요.
얼마나 맛있게요.
얼마나 맛있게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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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자, 그럼 이 차 가야지, 이 차.
이 차?
어.
나 엄청 배부른데?
아, 오빠가 바다를 보여줬으니까 이제 그래서 마음껏 뛰놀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따란.
여기 뭐야? 고깃집이야?
어, 귀여워.
어, 어, 문 되게 특이해.
갈까?
몰랐다?
예, 일로, 다시. 일로 가야 돼.
오빠 이거 다시 나온 건데?
<laughs> 드디어 왔습니다. 저희가 윤아 씨, 우리 왔어요.
와. 아니 근데 오빠 인테리어 이거 실화야? 아 무슨 카페 같아. 그치 이거 봐.
그래서 사장님한테 물어봤더니 사장님이 이제 사진 찍기 좋으라고 신경을 많이 썼대.
아, 야 너무 좋은데? 근데 무엇보다도 고기의 맛이 중요해.
음. 아, 여기는 진짜 미칠걸?
주문해볼까?
어, 좋아, 좋아. 사장님!
오빠 이런 팬 우리 집에 사다가 놓으면 되겠다. 어 아니 잠깐만요. 숯이 들어있네요?
안에 돌. 돌로 이제 열을 축열해가지고 고기 식지 말라고.
돌.
아, 아니.
아.
아, 내가 좋아하는 삼겹살이다.
어 잠깐 그 뭐예요?
사장님, 가.
어, 이거 레드 와인이에요.
고기에다 와인을 뿌리시는 거예요?
예, 잡내 제거 때문에.
어.
근데 고기 어디서 가져오시는 거예요? 엄청 신선해 보이는데?
아, 고기는 제 친구가 도축업을 해요. 그래서 거기서 잡은 거 바로바로.
어. 어, 굉장히 좋은데요?
예.
어, 목살이 보통 뻑뻑하다는 그런 편견이 있을 것 같은데 여기는 지방과 목살이 너무 결이 좋아가지고 안 뻑뻑할 것 같아요.
근데 고기가 좀 두꺼운 것 같은데?
근데 아까 식감을 위해서 그렇게 하신다고.
그죠? 아, 그래.
예.
제가 직접.
모든 손님을 다 구워주시나요?
그렇죠.
와.
저희 평일에는 모든 손님들 다 구워드리고, 주말 같은 경우는 손님이 너무 많을 때는 양해를 좀 구하고.
네. 자, 먹어볼게요.
아우.
음! 음! 음!
아. 어, 진짜 맛있다.
올리고, 고기 올리고, 쌈장 올리고. 자, 파채.
음, 음.
삼겹살엔 파채죠. 올려서. 음! 음!
정말 맛있어.
김치에다가 이렇게 삼겹을 싸서 고추냉이 살짝 발라서.
예.
음! 음!
아.
김치를 씻어서 구우니까 또 이런 별미네요.
아, 그럼요. 맛이 다르죠?
와, 맛있다. 와우. 헉, 볶음밥. 깻잎이 들어갔어요. 야, 잠깐만, 오!
오.
느껴져요? 오빠 거기 철판 좀 잡아봐. 오빠 손으로 잡아봐.
어?
우와.
결혼 생활에 문제 있니?
우와, 오빠.
의미가 없잖아. 아, 근데 진짜 맛있다. 아.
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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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 맛있어요. 음!
은선 삼겹살이 얼마나 맛있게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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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